오늘 엔딩이 좀 있었는데 아, 힘들다. 어? 야, 그 촬영하고 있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건 못 찍는다 오늘. 오늘 야 오늘 그 뭐냐 그 고갈됐어. 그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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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젊은 청년.
어, 네?
젊은 청년.
네?
어? 저, 너 이름이 뭐니?
네, 잔인데요?
하! 내가 삼 년 동안 잃어버린 나의 아들!
누구세요?
뭐? 이 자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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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셨어요?
아니, 너의 아!
아우! 뾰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이고. 아, 뭐가 이렇게 복잡해? 아, 다시 마블 카드, 마블 카드 거. 자, 아 따가, 야,
그때 기억하면 전 아픈 기억밖에 안 나는데.
야, 다시.
네.
뾰로로로로.
싫어요.
어, 야, 야.
아, 그만 때려요. 그만. 여러분, 이거 절대 주작 아닙니다. 아, 아빠, 근데 왜 오셨어요 도대체?
아니, 길 좀 물어봤다고 왔다.
어, 뭐, 무슨 길이요?
아니,
아니, 길 물어보면 나한테 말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사람들이 많은데 왜 그러는 건데요?
네가 휠체어 타서 눈에 띄었다.
참나.
찰랑찰랑한 금머리, 그리고 이 파워에 있는 쪽쪽이.
그럼 이거 타세요 마음대로.
아니 아니, 그래서 네가 보였다고.
아,
니인 줄 알아서 왔다. 어, 야,
방금 잔이라고 와, 삐. 자네 타이탄 전투 비하인드 이브 제목 말았어요. 고스트버스터스. 띠르르르 야, 그 노래가 아니라고. 다시 들어. 다시 들어. 둥둥 두루둥 뚜 광고 아니라고. 뚜르르르르 뚜르르르. 잔이 고스트버스터한테 얘기합니다.
어, 으악, 너무 무서워.
고스트버스터즈는 고스트버스터는 지금 화가 납니다.
유령이잖아.
자기를 보고 무섭다는 말을 들으면 화가 납니다.
으악, 으악, 고, 으악, 너무 무서워. 도와줘요, 고스트 버스터즈. 아. 누가 해줄래? 어, 후진! 어? 조치 완료!
뭐지? 이 불쾌한 느낌은? 비하인드 삼 부 이구의 분노. 띠르르르르.
짜증나네!
아, 미안해.
짜증나네! 짜증나네! 주작 같지만 주작 아니에요. 어, 진짜 짜증나네! 근데 왜 얼굴이 안 뜨는 거야? 짜증나네.
와, 진짜 못생겼다.
응?
엄청 크네 얼굴이.
응? 진짜 짜증나네! 삐. 어? 이거는 님 어디 갔지? 짜증나네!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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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 미.
세상 박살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